메타인지를 개발, 최상위 영 점 일 퍼센트 우등생을 만드는 영어 공부. 기억의 신 영어, 기신영. 숫자의 자음 변환으로 십의 일은 기역, 영은 치읓으로 자음 변환되어 십은 기역, 치읓이 되며 십의 기억 저장 이름은 고추입니다. 고추의 전체 이미지입니다. 고추에 숨어있는 재미있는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고추. 일 년에 한 번씩 열심히 가꾼 고추를 수확합니다. 일 년, 해.
Year, year.
가족들이 고추 수확을 끝내고 마당에서 가볍게 체조를 합니다. 마당, 뜰.
Yard, yard.
아이는 마당에서 하늘을 바라보며 고향에 돌아가기를 갈망합니다. 갈망하다, 동경하다.
Yearn, yearn. Year, year. Yard, yard. Yearn, yearn.
남편은 일 년 동안 잘 자란 고추들을 수확합니다. 남편.
Husband, husband.
남편이 수확하는 고추 중에는 길이가 짧은 고추도 있습니다. 길이, 거리가 짧은.
Short, short.
길이가 짧은 고추 옆에는 질적으로 좋은 고추도 있습니다. 질적으로 좋은.
Good, good. Year, year. Husband, husband. Short, short. Good, good.
아이는 마당에서 가볍게 체조를 하며 고개를 굽힙니다. 굽히다, 숙이다.
Bend, bend.
아이는 체조를 하고 난 후 컨디션이 상승됩니다. 수량, 수준 등의 상승, 오르다.
Rise, rise.
아이는 컨디션이 상승되자 들판으로 뛰어나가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들판, 밭.
Field, field.
Yard, yard. Bend, bend. Rise, rise. Field, field.
돌아가기를 갈망하는 고향에는 과일이 매우 풍부합니다. 풍부한.
Abundant, abundant.
사람들은 고향에서 풍부한 과일을 싣고 항해를 합니다. 항해하다, 여행하다.
Voyage, voyage.
풍부한 과일을 싣고 항해하는 사람들은 특별히 선발된 사람들입니다. 선발, 선정, 선택.
Selection, selection. Yearn, yearn. Abundant, abundant. Voyage, voyage. Selection, selection.
지금까지 시청하신 이미지를 떠올리며 질문을 듣고 단어를 말해보세요. 열심히 가꾼 고추를 한 번씩 수확하는 기간은 언제였을까요? 일 년, 해.
Year, year.
가족들의 고추 수확을 끝내고 가볍게 체조를 한 곳은 어디였을까요? 마당, 뜰.
Yard, yard.
아이는 마당에서 하늘을 바라보며 고향에 돌아가기를 어떻게 하였을까요? 갈망하다, 동경하다.
Yearn, yearn. Year, year. Yard, yard. Yearn, yearn.
일 년 동안 잘 자란 고추들을 수확하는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남편.
Husband, husband.
남편이 수확하는 고추 중에는 어떤 고추도 있었을까요?
길이, 거리가 짧은.
Short, short.
길이가 짧은 고추 옆에는 어떤 고추도 있었을까요? 질적으로 좋은.
Good, good. Year, year. Husband, husband. Short, short. Good, good.
아이는 마당에서 가볍게 체조를 하며 고개를 어떻게 하였을까요? 굽히다, 숙이다.
Bend, bend.
아이는 체조를 하고 난 후 컨디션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수량, 수준 등의 상승, 오르다.
Rise, rise.
아이는 컨디션이 상승되자 어디로 뛰어나가고 싶은 마음이 생겼을까요? 들판, 밭.
Field, field. Yard, yard. Bend, bend. Rise, rise. Field, field.
돌아가기를 갈망하는 고향에는 과일이 매우 어떠하였을까요? 풍부한.
Abundant, abundant.
사람들은 고향에서 풍부한 과일을 싣고 무엇을 하였을까요? 항해하다, 여행하다.
Voyage, voyage.
과일을 싣고 항해하는 사람들은 특별히 어떻게 된 사람들이었을까요? 선발, 선정, 선택.
Selection, selection. Yearn, yearn. Abundant, abundant. Voyage, voyage. Selection, selection.
Year. Husband. Short. Good. Yard. Bend. Rise. Field. Yearn. Abundant. Voyage. Selection.